이 공원 한가운데 새 집이 있는 거야. 푸르지오. 길쭉하게 <laughs> 솟아있으면 막 매연이 나올 것만 같아.
매연.
억양이 쓰레기 소각장 막 이러면.
그러니까.
안녕하세요, 복티비예요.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되게 오랜만에 수원시 영통구 영흥공원 푸르지오 파크비에 왔는데 수원을 오랜만에 와봤다, 그지?
파크비엔? 음. 그러게, 오랜만이네.
지금 오빠 여기 우리가 온 게 이게 다 영흥공원이야, 알아?
그 영흥공원이 엄청 크더라.
크고 우리가 영흥공원을 한 번도 와본 적이 없잖아.
그래, 나는 처음 와봤어.
근데 이게 지금 공원 조성한다고 이렇게 다 펜스가 다 쳐져 있어서 어디가 어딘지를 잘 모르겠어, 사실. 영흥공원 아시는 분들은 딱 여기다 여기다 알 텐데 나는 여기가 숲인지 공원인지 <laughs> 산인지 감이 잘 없어, 그치? 여기가 체육공원 쪽이었다고 하는데, 그치?
어, 여기가 체육공원 자리였던 것 같아. 이제 우리가 시작하는 자리.
요 근처가 바로 아파트 올라갈 때잖아.
어, 여기,
요 부근이잖아. 이 설레이는 펜스가 엄청나, <laughs> 엄청 많아.
또 여기가, 음.
살짝 차로 돌아봤을 때 이 영흥공원이 엄청 크더라고.
아니, 벌써 풀냄새가 좋아.
음, 역시 숲은 틀리네, 산은.
근데 여기 분양 일정 나왔나?
음, 나왔어. 구월 십사일이 특공이고 일 순위가 십오일.
어, 얼마 안 남았네?
음, 얼마 안 남았어.
아, 풀냄새 나네.
벌써 풀냄새가 나. 역시 숲이 나무가 좋아, 그지?
그러니까. 여기는 그러면 부지가 넓으니까 세대가 꽤 크겠다.
어, 천오백 세대 넘어.
와.
지하 이 층에서 지상 이십오 층, 열세 개 동.
주력 평형은 뭐야?
팔십사형, 우리가 좋아하는. 여기가 칠십칠에서 백십칠이다? 팔십사형이 제일 많아.
음, 많다.
천백육십오 세대. 음.
와.
근데 여기 당해 마감이 될 거야. 여기는 아마 수원시 거주 이 년 있어서. 근데 가점 낮거나 집 한 채 있어도 청약 노릴 수 있는 게 투기과열지구 내가 말했지?
음. 어, 어. 그렇지.
팔십오형 이상.
음.
그러면 추첨 오십 퍼센트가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잘 노려보셔야지.
어, 그 기회가 좀 있네.
어, 여기 분양가 나왔나?
어, 어제 나왔어. 많은 사람들이 되게 궁금했었는데, 칠십칠형이 오억 육천, 팔십사형이 육억 사천팔백만 원, 그리고 백십칠형이 팔억 천, 이렇게 나왔어.
음. 음. 오, 여기도 시세 차익 좀 있겠다. 근데 여기 가봤자 막다른 골목이고 오빠 그러지 말고 나는 좀 소각장이 제일 궁금하거든 사실. 이 영흥공원 이 푸르지오가 제일 걱정을 많이 하는 부분이 소각장 부분이니까 차라리 소각장 쪽으로 가보자 한번.
그래. 음, 음, 음. 그래, 그 얘기 많이 하시더라.
여기는 지역난방공사가 있네?
어, 그러네.
어, 그냥 왠지 느낌에 저런 길쭉하게 <laughs> 솟아있으면 막,
야, 수원은 뭔가 좀 되게 삼성의 도시 같은 그런 느낌 아니야?
어. 수원 삼성.
그래.
여기 수원 본사가 여기 있잖아. 거기 다 모여있어. 에스디아이, 전자, 뭐, 그거, 그 모여져 있는 게 삼성 디지털 시티.
음, 규모가 어마어마하더라, 거기가.
생각을 해봐, 오빠. 그 사람들이 어디 살고 싶겠어.
걸어 다니는데. <laughs> 맞아.
그러니까 가까운데 새 아파트 살고 싶으니까 이 수요가 계속 있는 거야.
응. 그러네.
어.
집값이야 빠질래야 빠질 수가 없겠다. 오르면 올랐지.
음.
여기는 솔직히 강남을 몇 분 안에 가고 뭐 여의도를 몇 분 안에 가고 이런 게 의미가 없는 것 같아.
음.
여기 삼성 디지털시티 말고도 기흥 캠퍼스, 화성 캠퍼스, 뭐 차로 한 십오 분이면 가잖아.
그렇지. 그 여기가 수원신가 아이씨도 가까워서 자차도 좋아하니까 뭐 지하철역이 가깝네 머네 뭐, 아, 중요하긴 해.
그렇지.
중요한데, 어, 근데 자차 이용도 편하니까.
어, 그렇지. 이왕이면. 어.
어, 여기야, 오빠 지금. 아, 근데 사실 이 숲으로 안으로 공원으로 와봤으면 참 좋았을 텐데.
그러면 체감이 확 될 텐데, 그지?
어, 저기 있다.
아,
수원시 자원회수시설.
근데 여기 청약하시는 분들이 소각장에 관심이 엄청 많으신 것 같아요, 보니까.
정말 나한테 피해가 온다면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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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이게 부지를 한번 옮긴 거 알죠, 오빠? 원래 여기서 가까웠어.
아, 그렇다, 들었어.
내가 지도상 보니까 원래 지어지려고 했었던 부지로 가면은 역도 가까워, 초중고가 가까워.
어, 어, 어.
아마 정말 광교 뺨치는 그 정도의 아파트가 나왔을 수도 있어.
그렇지.
근데 여기랑 여기서 부는 바람이 아파트에 직접 영향을 많이 준대.
음,
그래서 바뀌었다는데,
응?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이렇게 걸어오니까 학교 이거 절대 못 걸어 다니겠다 싶을 정도거든?
음, 난 좀 그런데.
근데 이게 아파트 들어서고 숲 조성이 잘 되면은 아이들이 학교를 숲으로 다니게 돼.
아, 숲 안으로.
어, 그러니까 직선거리를 보면 그렇게 멀지 않으니까 분명히 이 숲길로 오면은 충분히 걸어 다닐 수 있을 것 같거든.
어,
내 생각엔 멀긴 멀어도.
어,
건너줘봐.
뭐, 숲으로 학교를 다닐 수 있다. 조용하게. 출근도 숲으로 할 수 있겠다.
그럼 청명역이 이쪽이니까 이 숲으로 걸어서 청명역으로 이용하려고 가지.
그렇지. 아침에 피톤치드 <laughs> 맡으면서.
지금 이게 보이는 게 중학교거든, 오빠?
어,
그리고 중학교 바로 옆에 초등학교. 왠지 이게 초등학교일 것 같은데?
아, 운동장 있다. 그러니까 벌써
다 펜스 쳐놓고 무언가를 계속 하고 있어. 여러 곳에서.
여기는 뭐 공원뿐 아니라 공원 안에 수목원도 만든다고 그러더라.
그러니까.
어,
영덕 초등학교. 그러니까 봐봐, 오빠.
어,
쭉 숲 따라서 길 따라서 와서 횡단보도 하나 건너면 초등학교.
그러네.
그러니까 지금은 학교가 멀다는 단점이 너무 눈에 잘 들어오는데 공원 조성이 끝나고 나면은 음, 그리 걱정이 안 될 것 같아.
어, 그렇지.
오빠 이번엔 이쪽으로 가보자, 우리.
어, 그래.
음, 아까 이쪽으로 공원 돌았으니까 이쪽으로 크게 그런 공원 한 바퀴 다 도는 거다, 우리.
와, 대단하다, 우리. <laughs> 운동 오늘 엄청 한다.
북유럽 북인데. 이 영흥공원 때문이 아니더라도 되게 전체적으로 나무가 되게 많어, 동네가.
응. 그러네.
어. 여긴 청명고네.
와, 이거 고등학교가 있구나.
어.
음,
그러니까 초중고가 숲 내려오면 바로다 뭐.
그러네.
근데 이제 아파트에서 숲길을 어떻게 얼마나 걷는지는 모르지. 이제 얼마나 직선거리로 나오느냐, 어, 뭐 둘러서 내려오냐, 그건 잘 모르겠다.
어, 그렇지, 그렇지. 나중에 진짜 한번 꼭 와보자.
음.
여기. 와, 이 보호수.
일로 가도 돼, 오빠. 그럼 영덕공원이 오른쪽에 있는 거야, 일로 가면.
어, 어, 우리 같이 이렇게 걷는 사람도 없을 거야, 진짜.
어, 여기 무슨 센트레빌이 있네, 오빠?
어, 그러네.
여기가 지금 영흥공원 숲이잖아, 지금.
어, 맞아, 맞아.
어, 여기도 숲 앞에 있네. 바로 숲이네.
이 아파트도 좋다.
어. 플레임이 뭔가? 이건 지어진 지 얼마 안 된 것 같은데?
그러네. 비교적 신축이다, 여기.
어.
수혜.
여기도 좋다. 그치?
그러네. 여기도 영흥공원 개발되면은 수혜를 엄청나게 받겠다, 여기.
그러게. 어, 건너자, 오빠. 아, 참, 이 센트레빌도 이쁘네. 그죠, 오빠?
그러네. 여기는 프리미엄 아울렛이 있어.
그러네.
와, 어,
좋다. 헐, 또 저기 백 미터 가면 영통 아이파크 있다는데?
저기는, 어, 여기, 저기도 좋겠네.
그 아이파크 캐슬 아니다, 오빠.
아, 그래. <laughs> 그래, 여기가 아니야.
<laughs> 그거 생각했지?
어, 근데 이름 비슷하다.
아, 영통 아이파크.
어, 여긴 뭐야?
여기 레미콘 공장 같아. 지금.
아, 여기도 소각장만큼 말이 좀 있더라고.
어, 맞아.
아, 이게 굉장히 가깝구나. 이 아이파크 사람들 걱정 많이 했겠다, 이것 때문에.
그러니까. 오늘은 지금 좀 조용하긴 하는데 어쨌든 부지가 꽤 크고 공장 시설도 많이 보이네.
평일에 어떨지 모르겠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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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보이네. 저기가 아이파크잖아, 오빠.
어, 그러네.
어, 바로 아이파크 옆이구나, 바로.
바로 근접해 있네.
음, 이뻐, 그치?
그러네. 영흥공원
바로 숲이야, 여기도.
바로 앞에 있는 아파트구나, 여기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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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가 정문인가 보다, 오빠.
어, 어, 여기도 이쁘다, 단지가.
너무 이쁘다.
조그만데 귀여워.
아, 이스트 웨스트 두 개 동인가 봐.
어, 그러네.
영흥공원 영통 아이파크. 어, 이쁘다. 딱, 그지?
어, 이쁘네.
음, 저기 레미콘 공장에 보이고. 와, 진짜 우리 숲 다 돌고 있네. 영흥공원 한 바퀴를.
우리가 드디어 이제 한 바퀴를 다 돌아가고 있어.
거의 다 돌아오고 있어.
음.
제법 큰 마트가 있네.
어, 규모가 꽤 크다, 여기는.
어, 으, 힘내자. 저기 보이는 아파트는 광교인가?
어, 광교야, 저쪽은.
저기가.
어, 맞아.
가까워, 광교랑, 그치?
그러니까.
안녕하세요, 복티비예요. <laughs> 오늘은 수원시 영통구에 있는 영흥공원 푸르지오 파크비엔에 와봤습니다. 이 영흥공원이 다 지금 조성 중이라 한 군데도 못 들어가 봤어요. 그래서 조금 아쉬운데 공원을 저희가 한 바퀴를 다 돌았거든요.
<laughs>
또 신성한 공기를 마셨더니 좀 건강해진 <laughs> 느낌까지 드는데 음,
어. 오늘 여기는 어땠어?
여기 너무 좋았어.
음. 음.
그러니까 흔히들 숲세권이라 그러잖아. 근데 여기야말로 숲세권의 정석이라 할 수 있을 것 같아.
오.
숲 안에 있잖아. <laughs> 어.
그러니까. <laughs>
그러니까 수도권에 이 정도 크기의 공원도 많지 않을 뿐더러, 근데 이 공원 한가운데 새 집이 있는 거야. 푸르지오. 어때?
대박이지.
끝내주지.
음.
음. 그것만으로도 나는 뭐 청약은 여기는 꼭 해봤으면 좋겠어. 근데 여기가 학교랑 지하철이 다소 멀다는 게 있어. 좀 멀어.
그래, 그래. 음.
근데 그러니까 걸어서 우리는 지금 공원을 따라서 다 돌았기 때문에 그렇게 가면 당연히 멀어. 다닐 수가 없어.
음.
근데 숲이 조성이 되고 나면은 이 숲길로, 숲 안으로 등하원을 하고 출퇴근하러 지하철을 이용하러 숲길로 다닌다는 거야. 너무 좋지 않아?
어. 너무 좋지.
오히려 위험할 것도 하나도 없고 공기도 좋고.
그렇지.
그래서 나는 단점이라고 생각이 크게 안 들어. 그리고 오빠, 광교 호수공원 앞에 그 힐스테이트 광교 아파트가 얼마인 줄 알아?
어, 어. 글쎄, 한 삼십 평대 뭐 십사, 십오억 정도 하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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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어.
그러니까 물론 다른 지역이기도 하고 직접 비교가 되는 건 사실 아니지만 난 여기 영흥공원, 여기 숲이 호수공원이랑 견줄만 하다고 생각하거든, 솔직히 말하면.
음, 음. 오, 그래?
어.
음,
그러니까 이 광교의 상권이나 이런 이미 형성된 인프라는 비교가 안 되지만 사실 그래도 일정한 간격을 두고 충분히 그 시세를 따라갈 거라고 난 생각이 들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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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음. 그러니까 충분히 챙길 수 있지, <laughs> 시세 차익을.
<laughs> 그러면 너 여기 한 얼마 정도까지는 갈 수 있을 것 같아, 시세가?
최소 십억 이상?
야, 그래?
응.
그럼 삼억 이상은 챙길 수 있는 거네?
음, 나는 그렇게 생각해. 오늘 돌아본 내 느낌은.
음,
근데 이제 제일 걱정되는 부분이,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우려했던 게 소각장이야. 그래서 소각장이랑 아파트 단지가 어느 정도 가까운지를 사실 제일 보고 싶었는데, 이렇게 공원 안에를 못 들어갈지 몰랐어, 사실.
음,
근데 공원 따라서 실질적으로 우리가 소각장을 가봤을 때는 겉에 외관만 봤을 때는 크게 유해하다는 생각을 못 받았어.
음.
그러니까 이게 되게 유해 시설이고 어, 이게 안 좋겠는데는 느낌을 못 받았어.
어, 나도 그랬어. 음,
이제 물론 뭐 연기가 나오고 있건 이런 걸 봤으면 조금 더 다른 마음이 들었을 수는 있는데 그러진 않았거든.
그렇지.
아휴, 근데 솔직히 말하면 가능하다면 난 이전이 됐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이 들긴 하지.
음, 난 오늘 어, 와봤는데 숲이 생각보다 너무 커서 좀 놀랐고 그 대신 좀 심심할 것 같았어.
오빠는 어땠어? 어. 음.
음.
음. 자, 오늘 영흥공원 한 바퀴를 다 돌아봤는데요. 나는 수원시에 거주한다 하시면 청약을 반드시 꼭 도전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복티비가 행운을 빌어드릴게요. <laughs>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